자, 네, 안녕하십니까. 진매입니다. 네, 2022년 2월 9일 한 발 늦은 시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제 미 증시는 이제 좀 반등에 좀 성공하는 모습 보였고요. 자, 저번 2월 3일에 있었던 낙폭까지 거의 다 메꿔주면서 다시 한번 반등 성공했습니다. 네, 어제 오후에 미국 선물지수가 좀 회복이 되는 그림이다. 그래서 미국 증시 반등이 좀 예상된다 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나스닥도 종가상 윗꼬리 뭐 크게 안 남기고 똑같이 이전에 상승폭까지 반등 성공했습니다. 뭐 대형주들, 특히 기술주들 위주로 반등이 좀 지속적으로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매우 바람직한 흐름이라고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뭐 이제 내일 발표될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에 따라서 뭐 변동은 좀 더 보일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시장에서 크게 악재라고 할 건 없습니다. 다 예상이 되어 있고 예상된 흐름. 네. 하지만 뭐 굳이 악재라고 꼽으면 예상보다 물가지수가 많이 오르면 올랐다라는 발표가 나온다 그러면 요게 이제 좀 악재로 반영돼서 조정의 빌미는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어서 이제 국내 증시 차트 보시죠. 네, 국내 증시 또한 오전에 좀 갭 상승했지만 지금 시가까지는 회복을 못했습니다. 네, 하지만 큰 문제 없이 지금 저가 확인 후에 자, 보시면 다시 반등해서 지금 고가 라인까지 다시 도전해주는 모습입니다. 어제 지금 장 막판에 코스피가 많이 흘러내린 이후 LG에너지솔루션 하락하면서 시장의 자금이 대거 매도로 좀 전환이 됐습니다. 장중 내내 기관에서 매수세를 유지하다가 자, 이때부터 1시 이후부터 매도세로 변환하면서 매도세로 변환하면서 이런 현상을 일으켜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코스피는 이렇고요. 코스닥은 오늘 좀 더 좋지는 않습니다. 지금 보시면 뭐 시가분까지는 일단 회복은 했지만 지금 코스닥의 지금 자금이 좀 매도세 좀 꾸준히 좀 유지가 되고 있고요. 크게 뭐 뭐랄까요, 좀 반응을 보이는 구간이 현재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코스피는 삼성전자, 하이닉스 필두로 좀 자금들이 많이 좀 들어오고 있는 실정인데, SK 하이닉스 좀 이렇게 시가 계속 유지하면서 이 갭 양봉 유지 그나마 해주고는 있는데, 코스닥은 일단 뭐 셀트리온 형제들이 조금 좋지는 않고, 최근에 좀 낙폭을 많이 보였던 2차전지, 코스닥은 2차전지, 코스닥 코스닥에서 2차전지들이 조금 힘을 못 쓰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시가 자체가 낮았기 때문에 양봉 유지하고 있지만 오늘의 상승폭은 그리고 힘은 코스피가 좀 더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오늘 뭐 뉴스라고 한다고 하면, 자, 뭐 대우조선해양, 그러니까 해양 쪽에서 수주 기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. 어디? 조선 쪽. 특히 대우조선해양이 또 잭팟을 하나 터뜨렸죠. 1.6조, 1.5조, 5조, 6조 되는 이렇게 기사를 하나 터뜨린 바 있고요. 뭐 어저께 그저께 뉴스에 있던 SK바이오사이언스와 SK바이오팜이 사상 역대 최고의 실적을 좀 내고 있었다 라는 기사 오늘도 좀 이어지고 있고요. 특히 뭐 오미크론이 5만 명대를 다시 돌파했습니다. 오미크론 그런 사태로 자 5만 명 근처 되는 확진자 나왔습니다. 하지만 시장에서 지금 뭐 크게 반응을 그렇다고 이렇게 보이고 있거나 뭐 코로나 관련주들, 코로나 수혜주들이 크게 움직이는 흐름은 없습니다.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코로나는 종식이 될 가능성이 높다. 근데 지금 상승폭이 3만대에서 바로 이렇게 5만으로 이렇게 올라갔죠. 네, 또 이제 10만까지 급격하게 이루어진다 그러면 한 번 더 단기 이슈로 발생할 수 있다라는 점 있겠습니다. 해당 대응 종목들, 그래서 대응 포인트 잘 정하셔서 빠르게 좀 탈출하는 흐름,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오늘 또 LG에너지솔루션 변동성 좀 장 초반부터 나오고 있습니다. 종목을 살펴보는 게 낫겠네요. 최근에 제가 물어보신 분들, 톡방 통해서 물어보신 분들, 문의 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요날 그랬습니다. 월요일에 내일 더 상승할 수 있지만 58만원 이상을 뭐 안착을 해준다거나 혹은 이제 이날 종가죠. 자, 일봉으로 볼게요. 자, 2월 7일 종가 부근 55만원 이상에서 그냥 안착을 해준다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, 장중에라도 돌파 실패하고 53만원이 깨지게 되면 좀 한동안 또 조정받을 수 있는 빌미가 될 수 있다라고 하였습니다. 그래서 뭐 어제 오늘 지금 계속적으로 좀 물량이 좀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는 있습니다. 그래서 지수 자체가 지금 코스피가 좀 더 상승률은 등락률은 좀 더 낮지만, 이러한 모습에서 시장이 빠지는 거지 사실상 전체적인 힘은 코스피가 오늘 좀 더 좋다. 이걸 좀 한 번 더 설명드리겠고요.
지금 뭐 보시면 네, 아직까지도 확진자가 많이 나옴에도 저 코로나 관련 수혜주, 코로나, with 코로나 관련, 네, reopening이라고 요즘 많이들 표현하네요. With 코로나 관련주들이 좀 그래도 오늘 또 대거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또 엔터주가 좀 움직이고요. 네, 뭐 여행 관련주들도 그나마 강세 보이고 있고, 면세, 항공, 화장품에서도 저가항공 위주로 네, 좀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러한 현상들 보실 때 좀 종목 선정하시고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단기적으로 뭐 중소형주들도 최근에 많이 물어보시는 것들을 한 번씩 계속적으로 살펴는 보고 있고요. 저가에서 이제 돌려주려는 흐름 혹은 저가에서 이제 자리를 잡아가려는 흐름들이 몇몇 종목들 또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해당 종목들 자리 이제 좀 잡아가는 흐름 보이면 적절한 대응 통해서 향후에 있을 더 큰 반등에서 혹은 각 개별 종목들의 반등에서 대응할 수 있는 부분 나올 수 있겠습니다. 네. 자세한 사항은 저희 톡방 통해 문의 주시면 제가 장중에 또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 최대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시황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